르세라핌, 엔티프러길 노래 없는 땀놀 가사 읽어드림 구독과 좋아요 깜놀 눌러주세요. 엔티 티티티 프레즐 프레즐 엔티 티티티 프레즐 엔티 티티 프레즐 프레즐 엔티프러길 엔티프러길 다시밖길 위로 라이딩 이 부스트 업 거짓으로 가득 찬 파티 가렵지도 않아 내 뒤에 말들이 많아 나도 처음 듣는 내 라이벌 모두 기도해 내폴린그손 위로 I&N이 m 점프인 예스 김 a 댁 걸어봐 위험 라이터 라이언 눈빛엔 거대한 디자이어 더 부어 가솔린 온하이어 불길 속에 다시 날아 라이징 잊지마 내가 두고 온 토슈즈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시마 내가 걸어온 커리어 아이고 t o 이드 g h 이 다이 다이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랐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. 아이 a 티프 i f r 티프 i l 난 지금 온 마이웨이 a 갖다 버려줘 너의 페어리테일. 나우 유 y o 이 know my name. I'm a n t 티티 r o g i 프레질, 프레질. 프러길, 엔티프러길, 러비, 러비, 러비 도비, 도비 도비, 멋대로 정한의 나라 내에 대해 I don't know what to say I can't feel 뜨거운 관심은 환영, 귀여운, 질투는 고어헤드 출달린 인형은 로뱅스내미래스 나의 노래 Yes, k i m 걸어봐 위험 라이터 like 라이언 눈빛엔 거대한 디자이어 더 부어 가솔린온 불계속에 다시 날아라이지 잊지 마 내가 두고 온 토슈즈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시마 내가 걸어온 커리어 아이고 트라이드 틸 아이 다이 다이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받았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 아이 멘티 프럭길엔티프럭길난 지금 온 마이 웨이 갖다 버려 줘 너의 페어리 테일 나우 유노 마이 네임 아이 멘티 프럭길엔티프럭길엔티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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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레즐, 프레즐. nt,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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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레즐. nt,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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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레즐, 프레즐. nt, 프러길, nt, 프러길. we can break it, baby. like it twist. it, no, it, baby. all I know is you can't t a n e me. cause I'm gonna break out, gonna, gonna break out, out. we can break it, baby. like it twist. It look, it baby, all I do is you can't chain me. Cause I'm gonna break out, go na go na break out out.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받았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. I'm antifragile, antifragile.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. 저 너의 fairy tale. Now you know my name. I'm antifragile, antifragile, anti- t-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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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agile, fragile. 엔티티티티 프레즐, 엔티티티티 프레즐, 프레즐, 엔티프러길, 엔티프러길.